So this is yours.
아침은 케이에프씨죠.
Uh, some of these are mine.
예.
Some of these are yours.
아, 맛있겠다. 이거 소스 엄청 많이 들어있어.
You're here.
야.
Sure.
저 아저씨 되게 잘 웃는 것 같아. 운전하는 아저씨, 그지?
I know, right?
내가 여태까지 본 헝가리 사람 중에 제일 잘 웃어주는 거.
Maybe it's Romanian.
<laughs> 잘 안 보인다.
Uh-huh.
여기 뭔가 세게드랑 느낌이 또 달라.
Uh-huh. Thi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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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ilding is old too.
음, 이게 잘 안 보여. 이거 뭐야?
Uh, some sort of temple.
가자.
It's a mosque.
오, 나 여기 진짜 안개가 많이 꼈어. 그래서 우리, 우리 그래서 어디가?
But the but the So we're going to Crystal.
스테이크가 엄청 맛있대요.
Uh-huh. We're going to a restaurant.
난 스테이크 안 먹을 거지만. 여기가 유명했어?
I think that you're ready to order.
Uh, yes.
Yes, please.
Yes.
Um, can I? Uh, medium rare.
Medium rare, yeah.
And spaghetti picante, please.
Yes, okay. Thank you very much. <laughs> Thank you.
Thank you.
Oh,
가게가 너무 이쁜데
we're alone.
우리밖에 없어. 진짜 맛있겠다.
I'll book it, okay?
예.
Successful booking.
응, 먹어 먹어. <laughs> 고마워.
Did you film it?
아, 찍고 있어. 아니, 이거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맛있는데? 무슨 일이야? 진짜 맛있다.
Can I eat one of
응, 당연하지. 많이 가져가. 너무 맛있다. 음, 어땠어? 페치, 나 페치 첫날인데, 아, 이거 너무 귀여워. 음, 세게드가 세 번, 세 번째로 큰 도시고, 여기 페치가 다, 다섯 번째? 뭐 큰 도시라는데, 건물들이, 아, 건물 차이다. 건물이 훨씬 여기가 큼직큼직해서, 여기가 좀 더 크게 느껴졌어요, 나한텐. 그지? 치킨, 치킨, 치킨배는 따로 있는 거야? 아까 그 레스토랑 진짜 꼭 가야겠더라. 거기 진짜 맛있었어요. 나 헝가리에서 가봤던 이탈리안 중에 압도적으로 일 위였어. 그리고 그 서버분이 너무 능숙했어, 그지? 그러면 크레이지 치킨이 오면 나는 딱 하나씩만 먹어볼게. 나머지는 너가 다 먹어.
음, 내일은 여기에 동물원이 크게 있대요. 크게? 동물원이 있대요. 그리고 이제 그 여기 시내를 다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그 바로 뒤에 있어서 동물원을 갔다가 동물원을 갔다가 전망대에 올라가서 한번 이렇게 쫙 한번 봐주고 또 밥, 밥을 맛있는 걸 먹고 그러고 다시 세게드로. 모양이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.
Da-da-da-da-da. Da-da-da-da. That's really good.
맛있어?
Mm-hmm.
오, 밥도 시켰네.
Mm-hmm.
아까 그거 에피타이저였나봐. 아, 귀여워. 맛있죠?
He had a fight.
얘 왜 눈을 이렇게 떠? 와. 아가들, 여기 봐요. 어? 어? 어머.